안녕하십니까, 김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프레디의 피자가게 공포 게임을 할 건데요. 오늘 공포 특집으로 하는 겁니다. 오, 진짜 긴장되는데, 프레디 피자가게 원이 그 프레디 시리즈 중에선 제일 안 무섭대요. 근데 어, 이거는 소리 지르는 것 때문에 놀라서 자빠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 지금 현재 시각이 아홉 시가 거의 다 돼가는데요. 여덟 시 반입니다. 어, 긴장되는데, 여러분들 긴장되지 않게, 어, 무서운 분들은, 어, 형이나 동생, 혼자 있으면 엄마랑 아빠와 함께 이걸 보시기 바랍니다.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제가 너무 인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랬나요? 네, 첫 번째 반임이지. 어, 저, 이거 저번, 저보다 전에 여기서 일했대요. 네. 네, 오케이. 어. 어. 자, 이거는 그거 핸드폰 듣는 거니까 네 시까지는 아마 안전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여름에 하는 이유가 이게 여름에, 여름에 겪었던 판타지 공포 게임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 배터리 진짜 초고속으로 단다. 아, Easter egg 나왔나? 아직 없네. 저 지금 이거 썸네일이 아마, 아, 썸네일이 Easter egg 장면일 겁니다. Easter egg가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여기 있는 이 토끼랑 이 해골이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어, 이제 무서워서 별로 말하기가 싫다. 어. 이 아저씨는 여기서 떠들고 있고 나는 여기서 겁에 질려서 겁에 질린 상태로 얘네를 보고 있고.
Oh my god, 움직인다. 어, 어디였지? 여긴 없고. 어, 여기 있네요. 무섭게 쳐다보고 있죠, 얘. 오, 무서워 뒤지겠다. 어? 어, 보니 여기. 오케이, 얘네 여기 있고. 아이씨, 얘네 둘이 움직이는 건 처음인데. 에, 프레디는 여기 얌전히 있고. 자, 이제부터 소리 줄일게요. 어? 어디였지? 여기 있네요. 여자 화장실에 있고. 깜짝이야. 그래, 난 굿나잇 못해. 여긴 치카가 나오네. 아, 있겠다. 얘 안 움직였네. 아, 무서워. 어, 뭐야? 오, 오, 저 폭시 지금 가고 있었어요. 오, 하느님, 예수님, 열두 시가 된 걸 감사합니다. 감사해. 어, 다음엔 뛰어올 겁니다, 분명히. 어, 두 번째 밤. 어, 또 연락 오셨네요. 아, 벌써 움직여? 응, 얘 움직였군. 난 모든 걸 다시 지켜보는 김블로거. 안 들려.
근데 저 얘 전화 소리 듣다가 갑자기 튀어나오면 저 놀라 자빠집니다. 어, 이 너무나도 무서운 공포 게임. 개 무섭죠. 깜짝이야. 어, 아, 아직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직 안 움직였고 다 그대로고 아직, 아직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어폰을 끼고 있어가지고 더 무섭네요. 어, 얘 꽤 오래 있는데? 어, 왔다. 갔네? 얘 여기 있고, 얘 여기 있고, 프레디 여기 있고, 이스터에그 없고. 아직은 안전한 상태입니다. 어, 발자국 소리가 들려서 더 무서운데? 아, 얘 백 퍼센트 뛰어온다.
오, 깜짝이야. What the? 어, 프레디 튀어나옵니다. 아, 프레디 튀어나왔죠? 자, 튀어나왔습니다. 프레디가 튀어나와가지고 아주 잠깐 동안 노력했다가 가버립니다. 아, 저 두 번째 밤까지만 했네요. 음, 공포 특집이어서 그런지, 어우, 긴장감이 엄청났어. 자, 해봅시다. 두 번째 밤 다시. 이번에는 배터리를 절약해가면서, 오, 백 퍼센트. 어, 제 친구가 연락이 왔는데요. 위에는 모자이크로 안, 모자이크는 아마 안 보일 겁니다. 위에는 뭘로 가려서 아마 안 보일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공포 특집이어서 음악을 안 넣었어요. 더 무서우라고. 엄청난 긴장감을 위해서. 음. 음. 주변을 이렇게 보면서 하는 게 요령 중에 하나. 음, 음, 위에 또 왔네요. 아무래도 지금, 어, 또 뭐가 왔습니다. 해결했습니다. 얘는 다시 일로 갔고, 일단 여긴 불안하니까 닫아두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불안해. 음. 아이씨, 깜짝이야. 아, 야, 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 아, 갈 생각도 안 하네. 아, 나 배터리 얼마 안 남았는데. 야, 아직도 안 갔어? 지금 열면 큰일 나요. 얘가 씨씨티비에 잡힐 때까지 기다려. 한 시간만 버티자. 아, 이번에도 프레디한테 걸릴 것 같은데. 이번에도 뒤지겠다. 아, 뭐, 한 시간 남았는데! 아, 망했다. 아, 이번에도 프리덤이 아니네. 여섯 시. 한 시간만 지나면 나 프리덤인데. 아, 한 시간만 지나면 난 프리덤이었는데 이렇게 걸려버렸네요. 진짜 못한. 아, 자. 자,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어, 이렇게 많이 남은 적은 처음이야. 다섯 시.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 아, 프레디가 또 같이 있었나 보네. 아, 아, 아까워. 아, 진짜 아깝다. 아, 제가 왜 이렇게 시간이 줄었나고요? 제가 이거를 실수로 종료를 해버려가지고 연결하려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어, 어, 이렇게 두 번째 밤에서 끝나버렸네. 두 번째 밤을 제가 이, 오늘 안에 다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방송에서는 못 내보내는데 내일, 내일 세 번째 밤으로 돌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상 김팀이었습니다. 더 많은 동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김, 유튜브 검색창에 김팀티비라 하면 제가 제일 선두로 나옵니다. 자, 공포특집 김팀 이상 김팀이었습니다.